예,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기독교 교회력이 계속 변하고 있죠. 교회력은 중심이 있습니다. 변하는 것 같지만 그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늘 교회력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중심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세례와 함께 시작된 예수님의 공생애, 그리고 공생애 끝부분 때 있었던 산상 변모 사건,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 이후의 부활과 승천, 그리고 주님의 약속을 따라 성령이 강림하신, 오늘이 이제 성령 강림주일이죠. 이후에도 종말과 마지막에 있을 주님의 재림까지 이 모든 것들을 교회력이 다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교회력은 신약 이후에 생겨난 것임에도 불구하고 구약의 절기와 맞물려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부활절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도 같아요. 신약 이후에 부활절은 구약의 유월절과 같은 시기이고 또 같은 비슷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유월절이 옛날 이스라엘이 애굽의 압제로부터 해방되고 그리고 이제 풀려난 구원을 얻은 그런 날이라면, 부활절은 바로 옛 이스라엘이 아니라 새로운 이스라엘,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새로운 이스라엘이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된 날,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절인데 성령 강림절, 성령 강림 주일 역시 구약과 맞물려 있습니다. 오순절과 날짜가 그대로 맞습니다. 오순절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 시대에 농경사회로 넘어가면서 그 봄에 보리를 수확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처음으로 첫 열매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배했던 그 절기가 사실은 오순절이었습니다. 물론 그 전에 또 기원이 따로 있지만 구약시대 사람들은 오순절 그러면은 보리 열매를 수확해서 처음으로 열매를 드리고 예배했던 그 절기가 오순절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신약 시대의 오순절, 성령 강림절, 그때는 어떤 열매를 처음으로 거두었을까? 바로 교회가 첫 열매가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가 유월절이죠. 그리고 50일이 지나면 오순절, 성령 강림절이 오게 됩니다. 그때 교회가 생겨나게 됩니다. 성령을 통해서 얻은 성령의 첫 열매가 무엇인가? 바로 교회, 예루살렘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성령의 피조물, 교회를 창조하신 분은 성령님이시다, 이렇게 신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나사렛 예수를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런 점에서 성령 강림절은 곧 세상 모든 교회, 그 교회의 생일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한편 구약의 오순절은 이렇게 첫 열매를 드리기 그 이전에 훨씬 더 이른 의미는 옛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50일 동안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착한 곳이 시내산이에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게 됩니다. 오순절 그러면은 첫 열매를 드린 그런 절기 의미도 있지만 율법을 받은 의미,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유월절에 출애굽하고 50일 지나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음으로써 그들은 이제 하나님과 새로운 계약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일개 애굽의 노예에 불과했던 사람들이지만 그들이 율법을 받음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과 새로운 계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이전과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로 한 날, 그날이 사실은 그 오순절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새로운 이스라엘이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옛날 오순절, 지금의 성령 강림절, 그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이제 성령 안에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 그것이 가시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교회죠. 그래서 교회에 소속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서 이전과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날, 그날이 성령 강림절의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초대교회의 새로운 삶의 단적인 특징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우리 서신서 말씀 가운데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 초대교회가 이전의 삶과 전혀 다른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 전형적인 특징 가운데 하나가 바로 고린도전서 12장 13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예. 이제 새로운 교회의 창조주이신 성령 하나님과 함께 성령을 받아 성령을 마신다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성령을 통해 세례를 받고 우리가 한 몸이 되어서 그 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구별 없이 살아가는 새로운 백성, 새로운 하나님의 탄생, 이것이 교회를 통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옛날에는 유대인과 헬라인, 종과 자유인이 하나가 되는 법이 없었습니다. 유대인은 유대인이요, 헬라인은 헬라인이고, 종은 종이고 자유인은 자유인, 서로 섞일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물과 기름과 같은 완전히 구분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오셔서 새로운 창조의 바람, 즉 하나님 나라의 바람을 일으키시자 이제 제자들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받은 자들이 곳곳에서 유대인과 헬라인, 종과 자유인이 다 모여서 우리가 이제 하나이다. 새로운 하나님 나라 백성의 공동체를 세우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그러한 교회가 처음 출발할 때 어떠한 시작점이 어떠한 형태를 띠고 있었는가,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마치 빅뱅의 처음의 순간처럼 교회가 오늘날 이렇게 많지만 첫 번째 그 교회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가 하는 점들을 잘 보여주는 말씀, 성령 강림 주일에 우리가 꼭 보게 되는 말씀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도행전 말씀은 창세기 1장의 성령의 창조 행위를 연상시킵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성령 하나님께서 수면 위를 운행하시면서, 흔히 성령을 생명의 영이라고 하거든요. 어떤 생명을 탄생하기 위해서 뭔가 하나님의 영이 애쓰시는 모습, 수면 위를 운행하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와 비슷하게 오순절 날에 최초의 그리스도인 교회가 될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있을 때 성령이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임하셨다. 수면 위를 운행하시는 성령님처럼 하늘로부터 갑자기 급하고 강한 성령의 바람이 임했다. 왜 바람이라는 말을 썼을까요? 유대인들은 바람을 루아흐라고 하는 유대인의 언어를 쓰는데, 루아흐라고 하는 말이 성령과 같은 말이에요. 바람이 분다, 그러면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 그런 의미가 사실 같은 말입니다. 성령이 눈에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생명 창조의 역할을 하시는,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히 그 어떤 사역을 하시는 것을 두고서 예수님도 성령을 바람에 비유해서 말씀하셨듯이 실제로 유대인들의 언어 가운데 성령이라는 그 단어와 바람이라는 단어가 같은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날 바람이 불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어떤 급하고 강한 바람이 외부에서 창을 통해 들어온 것이 아니라 성령의 창조의 행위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을 창조하는가? 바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 교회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바람이 그날 급하고 강한 소리를 내며 온 집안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 그리고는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보여서 각 사람 위에 임했다라고 오늘 말씀이 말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성령 충만을 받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 일은 어떤 인간이 모여서 세운 이벤트가 아니었어요. 우리 성령 강림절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모여서 같이 그날 어떤 일을 하자 막 계획을 세워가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라고 이렇게 그냥 단순히 오순절 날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볼 땐 보이지만 그 원문의 의미는 오순절 날이 하나님에 의해서 완전히 채워졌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오순절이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하나 차곡차곡 채워져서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오순절 성령 사건은 철저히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진 사건이라는 것이에요. 오늘날 종종 성령 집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행하는 성령 집회라고 포스터를 걸고 성령 집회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경우는 인위적인 조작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성령을 초청하는데요. 성령은 사실 우리가 초청해서 오시는 분이 아니라 스스로 오시는 분인데 어떤 순서에 따라 성령을 초청하는 행위를 하기도 하고 기도를 하기도 하고 그럼 이제 성령이 이제 마치 그 자리에 오시는 것처럼 가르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표현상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원합니다라고 할 수 있지만 마치 이렇게 해야지만 성령이 이 자리로 쓱 들어오시는 것처럼 생각하게 한다는 건 잘못된 부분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방언은 성령의 선물이거든요. 근데 그 선물을 우리가 연습을 해서 할 수 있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인데 어떤 경우에는 방언 학교라는 것을 만들어서 방언을 훈련하기도 하고 연습을 하기도 하고 방언 선생님이 가르치면 그것을 제자들이 배워서 따라서 방언을 배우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인위적인 일입니다. 또 어떤 집회에서는 가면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금니를 선물로 주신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성령 집회 참여했더니 자기도 모르게 어금니가 금니로 바뀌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도 한 번도 제대로 해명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와 인위적인 조작을 성도들이 잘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도들이 이를 잘 분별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목사들 가운데 또는 선교사, 전도사, 신학자들 가운데 또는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을 맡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정직한 사람이 아니라 꾼, 소위 말하는 꾼으로 채워질 위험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성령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통해 남들이 갖지 못한 어떤 탁월한 언변일 수도 있겠고요. 어떤 제스처일 수도 있겠고 뭔가가 있어요. 그런 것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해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좀 교만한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능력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아니라 자신의 타고난 능력, 자신이 갈고 닦은 능력이기 때문에 이것이 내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라면은 정말로 부유한 사람도 많은 지식을 재능을 가진 사람도 이게 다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면 겸손할 수밖에 없거든요. 하나님이 내게 주셨기 때문에 내가 있는 것이 내가 원래부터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도 지식도 경험도 이런 사람들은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거 원래 내 거야. 하나님께 받은 게 아니라 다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겸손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도 않고 사람들 앞에 늘 교만합니다. 기본적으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인가 아닌가를 알 수 있는 가장 쉬운 분별 방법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의 성품이 겸손한가 교만한가를 가지고 상당히 많은 부분을 분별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별을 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는 오순절날 교회에 임한 성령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을 했다라고 하는 아주 특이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3절을 보면 마치 성령이 불의 혀처럼 갈라져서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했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불이 아닙니다. 불이 아니에요. 언어가, 혀가 중요한데 사람들은 불, 뜨거운 불, 성령이 오면 우리에게 뜨겁게 한다. 그래서 불에 초점을 맞추는데 지금 이 말씀에서는 불이 중심이 아니라 혀가 중심이에요. 불의 혀, 불이 갈라지잖아요. 그것을 마치 혀에 비유했는데 그 혀가 여기서는 다양한 언어, 성령이 주시는 다양한 방언, 다양한 언어로 나타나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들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특이한 성령의 혀를 가지고 각각 다른 언어, 여기서 말하는 언어는 외국어예요. 외국어를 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따라서 그날 사람들이 오순절날 했던 방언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통상적인 방언과는 아주 다른 것입니다. 통상적인 방언은 고린도전서 14장에 따로 나와 있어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일반적인 방언은 그것은 외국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방언이 아니에요. 막 방언을 하는데 그 방언이 옆에 있는 사람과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하는 방언이라기보다는 차라리 일반인들이 잘 알아듣지 못하는 비밀한 언어예요. 일반인들이, 공동체가 잘 알아듣지 못하는 하나님과 나만의 비밀한 언어, 그것이 일반적인 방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방언을 누군가 통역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누었던, 하나님께 내가 또 했던 그 기도 내용이 무엇이고 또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고자 했던 그런 말씀이 무엇인가를 통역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지 않으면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온 방언은 의사소통을 위한 그런 방언입니다. 외국어예요. 외국인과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언어였습니다. 원래 오순절날이 되면은 외국 사람들이 많이 몰려듭니다. 예루살렘에. 외국인들도 많이 오지만 이미 유대인들은 뭐 수백 년 전부터 흩어져 있었어요. 그 이스라엘 주변에, 그 유럽까지, 아프리카까지, 그리고 저 아시아, 이란, 이라크 지역 다 흩어져 있었는데 그들을 가리켜서 디아스포라라고 합니다. 흩어진 유대인들이 중요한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 성지순례를 찾아와서 성전 예배에 참여하게 됩니다. 오순절이기 때문에 그들이 다 와서 한 몇 주간을 머물면서 사람들과 만나고 또 성전에 가서 예배를 하게 되죠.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여들었는데 교회라고 하는, 그때 교회는 아니었지만 한 120여 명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각국 나라 말을 하는 것을 듣고 이거 내 고장의 언어인데 깜짝 놀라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내용이 8절부터 11절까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우리가 아까 읽었지만 우리가 난곳 방언으로 듣게 된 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메소포타미아, 이게 다 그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뭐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까지 지역이거든요. 보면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 터키 지역인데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과 구레네, 이건 아프리카 지역입니다. 그리고 리비아, 아프리카죠. 그다음에 뭐 보면은 그들이 로마 얘기도 나오죠. 로마는 유럽입니다. 그런데 있는 사람들까지 다 이 이야기를 자기가 속한 곳에 있는 언어로 직접 들었다. 깜짝 놀라는. 근데 그들이 보니까 이 사람들은 유대에서도 갈릴리 시골 사람들이라서 언어 교육을 철저하게 배울 리도 없는, 그것도 한 군데 언어가 아니라 지금 수십 군데, 그 당시 세계 거의 모든 언어를 배웠을 리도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외국어를 능숙하게 구사하는가 깜짝 놀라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놀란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언어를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 있는가, 시골 사람들이. 또 하나 놀란 것은 그 속에 들어있는 메시지였어요. 단지 언어만 하는 것이 아니라 Good morning, how are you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언어를 통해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그 메시지가 더 중요한데요. 그 메시지가 11절, 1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무엇을 듣는가? 하나님의 큰 일 말함을 듣는도다. 들어보니까 그 내용이 그냥 쓰잘데없는 외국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큰 일을 이야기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 놀라고 당황한 이유가 단지 외국어를 듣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이 중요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일, 도대체 이게 어찌된 일이냐, 무슨 일이냐, 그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나서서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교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베드로의 처음 설교, 아주 긴 설교가 나오는데 그 설교 내용이 바로 그들이 놀라는 부분, 왜 이 외국어를 지금 사람들이 하게 되었으며 그 내용이 무엇인가, 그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인가를 길게 장황하게 설명한 내용, 구약까지 다 동원해서 하는 내용이 이제 베드로의 설교이고, 오늘 말씀은 그 중에 일부만 나와 있어요. 그 뒤에 보면 뭐 다윗 이야기도 나오는데 그까지는 안 나오고, 오늘 말씀은 요엘을 중심으로 한 그 일부 내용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베드로의 설교를 다 들어보면 그것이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듣는 이야기가 외국어를 통해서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듣는 것이죠. 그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들은 것이었어요. 그 의미를 보면 십자가 부활은 단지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난 깜짝 놀랄 만한 신기한 뉴스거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들 보면 오늘날도 세상에 이런 일이 해서 아주 믿기 어려운 이야기들을 언론이 재미있게 보도를 합니다. 십자가에 죽은 사람이 3일 만에 살아났다. 충분히 언론에 보도될 만한 내용들이죠. 근데 단지 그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세상의 종말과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종말이 왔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는 선지자 요엘을 인용해서 마지막 종말의 때, 구약시대는 그때를 여호와의 날이라고 했습니다. 야훼의 날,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마지막, 이 세상 마지막 때 여호와의 날이 도래하는데 그때 하나님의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성령이 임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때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이 자리에 임했지 않느냐. 성령 강림주일이죠. 오순절날 성령이 임해서 지금 놀라운 외국어 방언을 하면서 이 일들이 성령이 임한 사건이다라고 설명을 그들에게 베드로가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을 이미 받았다는 거예요. 왜? 말세니까. 말세면 세상이 심판을 받잖아요. 하나님의 심판. 어떻게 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세상이 심판을 받았다. 그런데 내가 받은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심판받았다. 그런 내용을 베드로가 이제 쭉 설명을 하게 되고, 동시에 구원이 주어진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구원이 주어지게 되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세상에 구원이 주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다. 부활하신 주님, 그리고 승천하신 주님이 이제 온 세상의 주가 되었다. 하나님 옆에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주이시다라는 내용으로 베드로가 설교를 쭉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런 내용들을 요엘과 연결시켜서 풀이를 잘 해주고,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오케이, 맞다 받아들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의구심을 갖기도 했겠죠. 그렇게 우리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시대, 즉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 그 설교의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말을 하게 되면은 공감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조롱을 하기도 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13절에는 이 사람들이 새 술에 취해서 이런 방언, 이상한 말을 하고 있다. 술에 취한 사람이다 라고까지 조롱을 합니다. 베드로는 아니다. 지금이 아침인데 유대인들은 아침에 기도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기도하는 시간에 술 먹는 유대인들은 없다. 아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베드로 설교를 했죠. 근데 한편으로는 그 말이 맞을지도 몰라요. 새 술에 취한 사람들. 어떤 술에 취했는가? 바로 성령에 취한 사람. 성령 강림절에 탄생한 교회는 그날 강림하신 성령에 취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변한 게 하나도 없다 그래요. 예수가 왔다 간 이후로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런데 우리는 달라졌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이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그리고 세상에 심판받고 우리가 구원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 그래요. 근데 우리는 믿어요. 이거 자체가 뭔가 취하지 않고서는 맨정신으로 할 수 없는 건데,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믿는가 하는 거죠. 어떻게 그런 일부가 볼 땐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 이야기를 어떻게 우리는 믿는가에 대해서 그것을 우리는 성령을 통해 믿습니다. 성령이 친히 보증하신다는 거예요.
보증이라는 말은 성경이 종종 인침 받는다는 말을 씁니다. 인침, 인이 뭘까요? 인이 뭐냐면은 도장을 말합니다. 침은 도장을 찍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도장을 찍었다. 그래서 보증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을 사도 바울이 많이 성경에서 비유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 강림절에 보내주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인침, 즉 하나님의 보증이 되신다. 성령이 보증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새로운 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십자가의 죽음, 이 모든 것들을 믿는다는 거예요. 성령이 보증해 주지 않는다면 우리가 누구의 보증으로 믿겠습니까? 베드로가 보증해도 믿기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삼위일체 성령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다 보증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하게 이것을 믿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 성령과 함께 우리가 지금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에는 사실 오늘날 교회가 마지막 시대에 감당해야 할 일들, 지금이 다 마지막 시대입니다. 성령의 시대 이퀄 마지막 시대입니다. 마지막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최후에 예수님의 재림이 있겠지만 그때까지 계속 마지막 시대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교회가 감당해야 할 일들이 오늘 말씀에 잘 계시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성령 받은 모든 성도들이 각각 다른 외국어를 한두 개씩 구사할 줄 알아야 한다. 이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 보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받아서 외국어를 해야 되겠구나. 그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좋긴 하겠죠. 그러나 그거보다 더 넓은 차원에서 교회가 온 세상과 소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지 외국인과 소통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와 상황과 처지가 다른 세상 모든 사람들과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소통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교회가 다시 말해 어떠한 벽도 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많이 치는, 또 세상 사람들이 많이 치는 벽이 뭡니까? 정치 세계벽이고 지방 세계의 벽이고 교육이라든가 경제적인 상황에 따라 또 벽을 칩니다. 성별에 따라 벽을 치기도 하고 나이에 따라 어떤 울타리를 쌓기도 합니다. 또 성적 지향에 따라, 인종 문제에 따라. 지금 인종 문제 때문에 미국이 큰 곤혹을 치르고 있는데요. 바로 그곳을 우리 박동희 집사님이 다녀오신 곳이 미네소타 미니애폴리스라 그러는데요. 잠깐 얘기 나누면 아마 열불을 토하실 거예요. <laughs> 그곳에 가서 백인들이 백인 우월주의 얼마나 심각한 것을 직접 한 달 동안 경험하고 오셔서 저도 며칠 전에 그런 얘기를 직접 만나서 들었는데 뉴스에 나온 것을 보니까 그 정도일지는 몰랐는데 그 정도로 인종차별이 심한 곳이고 흑인들은 물론 동양인에 대한 그 백인 우월주의가 아주 심각한 것 같고 그것을 교회가 완충지대가 돼야 되고 교회가 다 그것을 받아들여서 다 완화시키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많은 경우 교회가 더 앞장서서 그런 일을 선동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백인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지만 흑인들은 황색인종들은 아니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동안 많이 있었고요. 옛날 선교사님들은 흑인 노예를 부리는 것을 아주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런 신실한 선교사들도 많이 있어요, 실제로.
그런 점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새 시대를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담을 치는 역할을 더 많이 하고 있어 온 것이 사실이고 지금도 그 잔재가 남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편 그보다 또 우리에게 더 민감한, 우리나라는 사실 인종차별은 없겠지만 물론 제3세계에 대한 부분 남아 있어도 직접적으로 인종차별은 백인이나 황인이나 뭐 우리는 단일민족 사회를 많이 살았기 때문에 직접은 없어요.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가지고 소통할 것인가, 교회가 소통을 해야 하는데 무엇으로 소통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국교회는 돈으로 소통하자, 아니면은 권력으로 소통하자. 세상과 소통을 하려면 교회가 권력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권력의 줄을 많이 대가지고 그 힘을 이용해서 세상과 소통하자. 아니면 돈을 많이 벌어서 큰 교회가 되어서, 아니면은 뭐 돈 있는 사람과 어떤 연결을 맺어서 돈으로서 세상과 소통을 하자. 돈과 권력을 소통의 도구로 삼는 경우들이 많아요. 무엇을 소통을 해야 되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가지고 세상과 소통을 해야 하는데, 십자가와 부활로 소통하는 게 아니라 돈과 권력으로 소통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우리나라 교회에 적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직접 기독교인들이 정당을 만들어서 정권을 장악해서 어떤 정치의 힘을 행사하겠다. 우리가 당하고 살지 않겠다. 우리에게 유리한 법을 만들겠다. 이게 이런 생각들이 교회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주 잘못된 생각들이죠. 그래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큰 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가지고 세상과 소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와 부활로 소통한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십자가를 가지고 막 소통을 해야 될까요? 부활이라는 것을 막 어떻게 들고 가서 소통합시다 해야 될까요? 그건 아니겠죠. 하나의 상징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러면은 희생과 헌신입니다. 때로는 죽음일 수도 있죠. 교회가 해야 할 일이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거죠. 부활은 무엇입니까? 세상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주는 거예요. 세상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고 볼 수 없는 그러한 소망을 교회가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십자가와 부활은 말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어떤 행함으로 이어져야 하는데 그게 무엇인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늘 고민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21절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주의 이름을 부름으로 구원을 얻게 하려면 우리가 그들과 어떻게 소통하고 행해야 할 것인가, 십자가와 부활을 가지고 어떻게 소통해야 할 것인가, 그것을 드러내는 행함은 어떤 것인가, 이것이 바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우리의 오늘날 과제인 것입니다. 같이 우리가 숙고해야 되겠죠. 그리고 찾아나가는 길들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응답의 찬송 부르실까요?